설 연휴가 시작됐습니다. 쌍둥이는 설 연휴에 뭐 할까요? 시우 뭐해요? 에? 시우 뭐해? 에?
스케이트.
아니, 지금 뭐 하고 있냐고.
유튜브. 아.
아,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. 이 아침에. 예. 아, 시연이는 뭐 하나요? 시연이는 지금 뭐 하고 있나요?
시영이, 시영이도 유튜브.
야, 시연이도 유튜브. 야, 세상에. 이제는 여섯 살 시우 시연이 쌍둥이에게도 유튜브가 없는 세상은 꿈을 못 꿉니다.
그리고, 그리고, 그리고 오늘 아빠가, 오늘 아빠가 안 먹고, 어, 얼음 스케이트도 타러 간다고 그렇고, 그리고 또 아빠가 또 얼음 미끄럼틀도 탄다고 그랬어요.
예. 그랬어요. 아, 알았어요. 빨리 일단. 야, 어쨌거나 자, 시우 시연이 소파 양쪽 끝에서 유튜브를 보고 있어요. 쌍둥이 유투브시대. <laughs> 야, 유튜브 없으면 이제 아무것도 못하겠구만. 자세도 참 각양각색이네. 아.